안녕하세요. 복싱과 삶의 3분 12라운드 312입니다. 복싱을 통해 삶이 변화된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의 3분 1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입니다. babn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거 초등학생 시절에는 몸도 왜소하고 자신감이 없어 괴롭힘을 많이 당했습니다. 아버지의 권유로 복싱을 시작했고 자신감이 엄청 올라가다 보니 그런 괴롭힘, 따돌림 등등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후 복싱을 그만두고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아기를 가지게 되면서 일과 집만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엄청 활동적이었고요. 그렇게 약 1년 6개월, 7개월 동안 매일 혼자 술 마시고 살찌고 우울증에 공황장애까지 살면서 역대급 몸무게까지 찍게 되면서 무릎과 발목 통증까지 계단도 제대로 오르지 못할 정도로 심했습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와이프에게 이러한 상황을 말하고 퇴근 후 늦은 시간에 복싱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니 살이 빠지고 삶의 의욕이 생기기 시작하고 하루하루가 즐거워졌습니다. 옛날에는 복싱을 겉멋으로 했다면 지금은 그 모든 게 진심이 되어 10kg 감량 후 생체에서 우승도 하고 지금은 삶의 의욕이 왕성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복싱은 제 삶의 진통제이고 하나의 삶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삶이 정말 너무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지루한 삶 속에 복싱을 통해서 우울증, 알코올 의존증 등을 극복하고 나의 삶 속에 가장 소중한 것이 된 복싱. 그것이 저에게 복싱입니다. 네. 확실히 공감되는 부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 전전 직장부터 해서 거의 제가 그렇게 돌아다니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일, 집, 일, 집 거의 그것만 저도 이제 반복을 했거든요. 약간 집돌이 같은 성향이 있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 옛날부터 정말 해보고 싶었던 복싱을 시작하게 되면서 삶의 활력이 돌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제 전정 직장을 그만두고 전 직장을 다니면서 스스로의 삶의 여유를 찾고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무언가 노래도 배워보고 춤도 배워보고 했는데, 그 중에서 정말 복싱을 했을 때, 복싱을 하면서 점차 저는 활력이 점점 더 생기고 의욕이 생기고 그 전까지의 나의 삶을 위로받는 느낌이 들었고 공감받는 느낌이 들었고, 그렇게 저도 복싱이 어떻게 보면은 제 삶의 소중한 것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던 것 같아요. 자, 보내주신 사연, 너무 감사하고 이제 다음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연은 likethisyo 님의 사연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312 글로리 글러브의 사연 보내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 목록에 새 영상으로 띄워져서 영상을 확인하고 메일 보내드립니다. 사실 크고 거창한 사연은 아니지만 복싱을 한 이유와 하고 난 후에 제 이야기를 보내드리려 합니다. 저는 30대 초반에 최근 퇴사 후 전문직 자격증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최근에 퇴사를 하셨네요. 30대 초반. 네. 복싱을 시작한 지는 군대 전역 후 23살 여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해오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복싱을 한 경력은 생활체육 아마추어로 8년 정도 됩니다. 복싱을 처음 시작했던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3학년 태권도 주장 선배에게 복도에서 단지 눈이 마주쳤다는 이유로 교내 태권도장으로 끌려가 아주 심하게 폭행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앞니가 부러지고 코뼈가 부러져 전치 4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 중재해 주시던 선생님은 태권도부를 담당했던 체육 선생님이었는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삼자대면을 했을 때도 저에게 먼저 사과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부조리를 느끼면서 악몽 같은 고등학교 시절을 지냈습니다. 대학교에 와서는 새로운 사람들과 지내며 평화롭고 행복하게 생활을 해오다가 군 생활을 하면서 제 어린 시절을 많이 떠올렸습니다. 물론 그러한 떠올림들 속에서 고등학생 때 그 폭행 사건도 같이 떠올랐죠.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아, 지금이라면 다시 싸운다면 분명 이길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군대에 있을 때부터 격기 운동쯤은 하나 배워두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싸지방이죠. 사이버 지식방에서 복싱, 무에타이, 유도 등 여러 운동들을 검색했고 제가 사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체육관인 복싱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렇게 전역 후 23살부터 그 체육관에서 3년간 매일 출석을 하며 운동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매일같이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했고 일요일에는 조기축구를 나가시는 관장님을 대신해서 아침 점심에 체육관을 대신 맡으며 혼자 자율운동을 하곤 했습니다. 대학교에서도 복싱 동아리에 들며 전국 생활체육대회들을 몇 번 출전하기도 하고 세컨을 봐주러 같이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복싱을 8년 정도 하면서 단계적으로 느끼는 바가 다릅니다. 1년에서 2년 차까지는 아주 자신감 넘치는 마인드를 갖고 약간의 자만심을 갖고 운동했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스파링이나 대회 결과도 좋았으니까요. 그러나 3년에서 5년 차 정도 되고 20대 후반이 되니 나보다 체중은 적게 나가면서도 나보다 경력이 적으면서도 훨씬 잘하는 실력이 좋은 선수가 있었고 그 외에도 훨씬 실력이 좋은 고수, 흔히 이제 고인물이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약간의 의기소침을 가지고 슬럼프가 오는 때를 겪고 난 후 현재까지는 건강을 위해서 복싱을 한다는 게 가장 큽니다. 복싱을 선택한 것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하는 점은 국내 복싱이 아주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어느 지역을 가든지 복싱 체육관을 갈 수 있었고 하루라도 등록을 하여 운동을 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또한 뛰는 스텝 혹은 계속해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하면서 건강까지 비교적 빠르게 챙길 수 있는 점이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복싱에서 무에타이도 같이 배우고 있는데 다른 종목을 운동하면서 아, 복싱의 자세, 복싱의 스텝만이 정답은 아니구나 라고 많이 느낍니다. 하지만 손으로 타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복싱의 자세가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복싱의 중요성도 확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복싱을 오랫동안 하고 난 후에 킥복싱을 배우니 아주 많은 이점이 존재했습니다. 이렇게 312 to Glory의 사연을 적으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여러 생각들을 되짚어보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국내 생산 글러브가 다시 나오기는 힘들다고 생각하였는데 312 브랜드가 보란듯이 나온 것을 보고 정말 흥미롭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디 312 브랜드가 아주 오랜 시간 운영되어 전통 있는 한국 브랜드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복싱이 특히 격투기, 이제 격기 운동이다 보니까 그 전 사연도 그렇고 이번 사연도 그렇고 어떤 스스로의 어떤 자존심, 또는 자신감을 높이는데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건강과 활력과 에너지도 챙기고요. 정말 오래 하셨네요, 이분은. 오. 자, 퇴사 후 전문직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자격증 취득 꼭 합격하시길 바라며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hung.from, 네, chung.from님의 사연입니다. 평범한 직장인 가장에게 일어난 삶의 변화라는 제목이에요. 35년 가까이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던 저는 친구들과 가끔 운동장에서 축구하는 정도가 전부였고 그것도 학교를 졸업하며 끝이었습니다. 운동 능력은 당연히 부족하며 조금만 뛰어도 숨이 가빠졌습니다. 당연하게도 운동은 저와 거리가 먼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키우게 되면서 세 가지의 큰 이유로 운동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첫째로 아이에게 자랑스러운 체력과 체형을 갖고 싶었습니다. 당시에 제 체지방률은 28% 정도나 되었죠. 둘째로 아이가 나처럼 운동을 피하며 성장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제가 먼저 운동의 즐거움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와 더 많이 놀아주기 위해 체력을 향상시키고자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운동을 다짐하고 어떤 운동을 선택할지 고민했습니다. 과거 헬스장을 등록하고는 약 한 달 만에 그만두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헬스장은 제외하고 고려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던 저는 아래의 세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운동 종목을 찾아보았습니다.
첫째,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했습니다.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운동을 할 수 있어야 했거든요. 둘째, 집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 실내 스포츠여야 했습니다. 이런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운동 종목으로 복싱을 선택했고 가까운 복싱장에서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 상담받을 때 제가 지금까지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고 얘기하자 당시의 관장님은 우선 체력 증진이나 다이어트 같은 목표는 잊고 매일 운동하러 나오는 습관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자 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여건이 허락하는 한 거의 매일 복싱장에 다니며 운동을 하게 되었고 복싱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사연을 쓰는 지금 저는 아직 체육관 내에서 가장 실력 좋은 관원은 아니지만 그 누구보다 가장 성실한 관원이라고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제 삶의 정말 많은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첫째로 당초 목표했던 대로 체형과 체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15에서 20kg 되는 아이를 안고 오래 걷거나 뛰거나 높은 층계를 오르더라도 힘들지 않습니다. 또한 운동을 시작한 이후 식단은 전혀 조절하지 않았음에도 체지방률은 수개월 내에 15% 정도로 조절되었습니다. 둘째로 복싱이 저희 취미가 되었습니다. 매일 복싱을 하고 싶어 근질거리며 운동하러 가는 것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특히 개인적인 사정으로 며칠 운동을 못하는 경우 과거의 저였다면 다시 운동을 하러 가는 것이 부담되었는데 지금은 하루빨리 체육관을 가고 싶어 합니다. 셋째로 제 아내도 저를 보고 운동을 시작하여 즐기고 있고 아이도 밖에서 엄마 아빠와 뛰어노는 것을 즐기고 있습니다. 넷째로 저에게는 또 하나의 삶의 동기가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집과 회사를 오가며 단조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지만 요즘은 복싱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생체 시합에 참가하는 등 다양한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갈 길이 멀지만 느리더라도 나아가는 것 자체에서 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싱 외에 다른 운동에도 제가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가기 싫었던 헬스장이었지만 요즘에는 남는 시간을 활용하여 자발적으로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병행합니다. 복싱을 하며 발견한 부족한 운동 능력을 보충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우연히 시작한 복싱은 저희 인생 및 제 주변의 가족의 인생을 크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복싱만이 유일한 운동은 아니고 세상에는 정말 좋은 운동이 많이 있지만 확실한 건 복싱에는 사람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 사연을 읽는 분이 누구일진 모르나 한평생 운동을 멀리한 중년 직장인의 삶이 변화했다면 당신의 삶도 바뀔 수 있을 겁니다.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저는 사실 이 세 분의 사연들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메일을 읽는 순간, 제가 그냥 이렇게 울컥하는 공감이 많이 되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특히 이 마지막 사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동기가 스스로를 극복하는 것도 정말 멋있는데, 이게 그보다는 나의 가족을 위해서, 나의 아이를 위해서, 내가 멋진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나의 아이가 나를 보고 배워나가고 커나가기를 바래서, 그러한 동기로 이렇게 꾸준히 습관을 바꾸고 들인다는 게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읽는 순간. 그리고 처음에 상담하셨던 이 그 관장님께서도 몇 개월 내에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자, 몇 킬로를 빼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체력 향상을 어떻게 하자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습관을 들이자 라고 조언을 하고 목표를 이렇게 제시를 먼저 해주신 부분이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네. 좋네요. <laughs> 사실 저도 이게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게, 그러니까 이 사연과 비슷한 얘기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처음 복싱을 시작한 이제 서초동에 있는 국제복싱에서 관장님이 이제 어느 날 저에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복싱은 마약이다. 합법적으로 <laughs> 허락된 마약이다. 복싱은 마약. 네. 근데 그래요. 모르겠어요. 복싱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얘기를 좀 공감을 되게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 개의 사연을 모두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복싱을 통해 우울증과 알코올 의존증을 극복해내신 babn 님, 복싱을 통해 고등학교 때의 트라우마를 이겨내신 likethisyo 님, 복싱을 통해 멋진 아버지가 되신 청프롬님까지 사연의 주인공이신 세 분께는 312의 상품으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연은 언제나 환영이니 빨리 보내주세요. 복싱을 통한 삶의 변화, 우리 각자의 3분 12라운드. 312는 당신의 12라운드까지 늘 함께하고 응원하겠습니다.